우리는 강감찬이라는 이름 석자를 들으면 마치 반사적으로 거란의 대군을 물리친 구주대첩의 영웅을 떠올리곤 합니다. 거대한 적을 맞아 조국을 지켜낸 위대한 승리, 그 한 장면이 우리 기억 속에 너무나 선명하게 각인되어 있죠. 교과서 속에서 또 수많은 이야기 속에서 그는 언제나 불패의 명장이자 지략가로 빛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토록 빛나는 위대한 승리 뒤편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고려 내부의 깊은 균열과 심지어 국가의 존망을 위협했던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역사책의 어느 페이지에도 명확히 기록되지 않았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가려졌을지도 모를 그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패를 넘어 국가적 위기 속에서 인간 본연의 욕망과 굳건한 신념이 어떻게 서로 부딪히고 갈등했는지, 그리고 한 인물이 어떻게 그 모든 난관을 뚫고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는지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볼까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영웅의 이야기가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인간적인 고뇌와 드라마로 가득 차 있었다는 사실은 어쩌면 여러분에게 새로운 충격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그때 고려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북방에서는 강력한 거란족이 끊임없이 국경을 위협하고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왕권을 둘러싼 치열한 권력 다툼과 호족 세력 간의 갈등이 끊이지 않던 시기였죠. 마치 끓어오르는 솥단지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정세 속에서 백성들의 삶은 바람 앞의 등불과 같았습니다. 이러한 혼란스러운 시대에 과연 누가 진정으로 나라를 위하고 백성을 지키려 했을까요? 그리고 누가 자신의 이익과 야망을 위해 조국을 등지는 선택을 했을까요? 강감찬 장군이 맞서 싸워야 했던 적은 비단 국경을 넘어 침략해오는 거란의 대군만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보다 더 위험하고 예측 불가능한 적은 바로 고려의 심장부에서 꿈틀대던 내부의 균열과 배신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역사 속 영웅들의 위업은 종종 그들이 극복한 외부의 적만큼이나 혹은 그 이상으로 내부의 적과 맞서 싸운 결과물인 경우가 많습니다. 강감찬 장군의 구주대첩 승리 역시 단순히 병법에 능한 장수의 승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국가를 송두리째 뒤흔들었던 권력자들의 배신과 갈등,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마침내 국가를 지켜낸 한 영웅의 진실된 서사가 응축된 결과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강감찬 장군의 영광스러운 모습 뒤에 숨겨진 때로는 비정하고 때로는 처절했던 인간적인 드라마를 함께 조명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승리의 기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승리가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들의 희생과 고뇌, 그리고 배신과 충정이 얽혀 있었는지를 들여다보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우리가 알고 있던 영웅의 면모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할 것이며, 진정한 리더십과 국가를 지키는 참된 용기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안겨줄 것입니다.
고려의 운명을 좌우했던 그 격동의 순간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고려의 운명을 좌우했던 그 격동의 순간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지난 거란의 이 차 침공은 고려 전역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잿더미가 된 마을과 황량한 들판은 전쟁의 참혹함을 생생히 증언했고 백성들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가득했죠. 언제 다시 들이닥칠지 모르는 북방의 적, 거란을 향한 시선 속에서 간신히 숨통을 돌리던 고려는 또다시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위기감은 비단 백성들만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개경의 왕궁 안에서도 긴장의 그림자는 짙게 드리워져 있었죠. 성종, 목종을 거쳐 현종에 이르기까지 고려는 거란과의 기나긴 전쟁 속에서 국력을 소모하며 불안정한 정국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즉위한 현종은 숙련된 외교와 군사적 역량이 절실한 이 시점에서 수많은 권력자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야 하는 막중한 부담을 안고 있었을 겁니다. 왕실의 권위는 흔들렸고 각 지방의 호족들은 여전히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자신의 이득을 좇기 바빴습니다. 조정의 신하들 역시 겉으로는 한마음인 듯 보였지만 속으로는 각자의 이해관계와 파벌의 논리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죠. 강감찬 장군이 전면에 부상하기 전 고려의 심장부에서는 이처럼 혼란스럽고 복잡한 정치적 배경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마치 잔잔한 수면 아래에서 거대한 소용돌이가 꿈틀대듯 고려의 미래는 불확실성이라는 안개 속에 갇혀 있었던 것이죠. 거란의 삼 차 침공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고려 조정은 그야말로 격랑에 휩싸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대신들의 의견은 극명하게 갈렸죠. 한편에서는 불의의 국토를 침범하는 적에게 결코 물러설 수 없다. 온 힘을 다해 싸워야 한다. 고 주장하는 주전론이 힘을 얻었습니다. 이들의 중심에는 이미 지난 이 차 침공 때 서경을 지켜내며 탁월한 지략과 강직한 기개를 보여준 강감찬 장군이 서 있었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더 이상의 전쟁은 고려를 파멸로 이끌 뿐이다. 현실을 직시하고 거란과의 화친을 모색해야 한다는 화친론, 심지어는 어차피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면 차라리 항복하여 백성들의 희생을 막아야 한다는 굴욕적인 주장까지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강감찬 장군의 주전론을 무모한 이상주의로 치부하며 국가의 안위보다는 자신의 안위나 소속 파벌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조정회의는 매번 격렬한 논쟁으로 뜨거웠습니다. 강감찬 장군이 전술적 방안들을 제시할 때마다 반대파 대신들의 날카로운 시선과 비난이 쏟아졌죠. 과연 그대의 계획이 실현 가능한 것이오?
불필요한 희생만 키울 뿐이지 않겠소. 그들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반대를 넘어 강감찬 장군을 견제하려는 의도마저 엿보였습니다. 마치 전장의 지휘관이 내부의 적과도 싸워야 하는 상황처럼 말이죠. 어떤 이들은 거란과의 밀담을 나누는 듯한 움직임을 보였고 또 어떤 이들은 강감찬 장군의 전략이 채 확정되기도 전에 그 내용을 의도적으로 흘리는 듯한 정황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국가의 존망이 걸린 중대한 시기에 어찌하여 이들은 이렇게나 분열되어 서로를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어둠이 내린 밤, 강감찬 장군은 홀로 등불 아래 앉아 깊은 고뇌에 잠겼을 겁니다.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은 어쩌면 내부에 도사리고 있는 불신과 배신이 아닐까 하고 말이죠. 그를 둘러싼 의심과 견제 속에서 전쟁의 그림자는 더욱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 과연 강감찬 장군은 어떻게 난관을 헤쳐나가고 고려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 고뇌의 밤은 길었지만 역사는 강감찬 장군에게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천십팔 년 겨울, 거란의 백만 대군을 자처하는 소배압의 십만 대군이 압록강을 넘어 고려의 국경을 유린하기 시작했죠. 그들의 행진은 마치 거대한 폭풍처럼 모든 것을 휩쓸 기세였고 고려의 심장부인 개경을 향해 거침없이 진격해왔습니다. 거란군이 지나간 자리마다 붉은 피와 검은 재만이 남았습니다. 백성들의 비명과 절규는 강물처럼 흘러넘쳤고 압도적인 병력과 무자비한 기세 앞에서 고려의 방어선은 속절없이 무너지는 듯 보였죠. 조정은 혼란에 빠졌고 대신들은 두려움에 떨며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강감찬 장군은 이미 이 파국적인 순간을 예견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는 단순히 적의 숫자에 압도당하기보다 그들의 약점과 고려의 강점을 면밀히 분석하며 치밀한 전략을 세우고 있었으니까요. 강감찬 장군은 고려의 험준한 지형을 활용해 적을 유인하고 미리 준비한 덫으로 그들을 옥죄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흥화진에서 거란군을 맞아 척격전을 치르기로 한 것이죠. 하지만 이 치열한 전투의 와중에도 장군의 귀에는 끊임없이 불신과 의심의 목소리가 들려왔을 겁니다. 과연 저 노장이 이 거대한 전쟁을 지휘할 수 있을까? 어쩌면 그저 무모한 희생만을 강요하는 건 아닐까? 하는 비난과 회의감이 군영 안에 독처럼 퍼져나갔으니까요. 조정의 일부 고위 인사들은 장군의 굳건한 신념을 의심하며 그의 전략에 노골적으로 반기를 들기도 했습니다. 이는 전장에 나선 병사들의 사기를 꺾는 독약과도 같았죠.
심지어 전장에서 중요한 정보를 왜곡하거나 장군의 명령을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려는 움직임까지 포착되었습니다. 마치 거란군이라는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배신이라는 날카로운 칼날이 고려의 심장을 향해 겨눠지는 형국이었을 겁니다. 강감찬 장군은 외부의 적뿐만 아니라 이처럼 보이지 않는 내부의 적과도 싸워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강감찬 장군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눈빛은 더욱 단호해졌죠. 그는 압록강을 건너온 거란군의 퇴로를 예측하고 귀주 벌판에서 그들을 완전히 섬멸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천십구 년 이월, 마침내 귀주에서 고려와 거란의 운명을 건 최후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귀주 벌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수만 명의 병사들이 흙먼지를 일으키며 뒤엉켰고 쇳소리 가득한 칼날이 번뜩이며 서로의 목숨을 겨누었죠. 고려군의 우렁찬 함성과 거란군의 맹렬한 기세가 하늘을 찢을 듯 격렬하게 부딪히는 순간 그곳은 살아있는 지옥과 다름없었을 겁니다. 피와 땀으로 얼룩진 전장에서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사투가 벌어졌습니다. 강감찬 장군은 탁월한 지휘력으로 고려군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강물을 막아 물을 한꺼번에 터뜨리는 수공작전을 펼쳐 거란군의 진영을 혼란에 빠뜨렸고 때로는 직접 전선에 나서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았죠. 특히 위기에 처한 순간 그는 숨겨두었던 최정예 병력을 투입하며 전세를 역전시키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수많은 병사들이 쓰러져가는 처절한 싸움 속에서 장군의 단호한 결단은 흔들리던 고려군에게 굳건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을 겁니다. 결국 고려군은 귀주대첩에서 거란군에게 전례 없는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소배압이 이끄는 십만 대군은 단지 수천 명만이 살아남아 도망쳤을 뿐이죠. 이 승리의 함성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고려를 짓밟으려 했던 외부의 적에게 가한 통쾌한 응징이자 동시에 내부의 불신과 배신을 씻어내는 복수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강감찬 장군의 승리는 분열되었던 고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국가의 단결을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의 지휘 아래 고려는 비로소 진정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되찾게 됩니다. 이토록 치열하고 복잡했던 구주대첩의 진실은 우리가 알던 영웅의 이야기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해주지 않나요? 구주대첩의 함성이 메아리치던 그날, 고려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 이상의 것을 얻었죠. 바로 국가를 뒤흔들었던 내부의 불안과 배신의 그림자를 걷어내는 계기를 마련한 것입니다.
강감찬 장군의 승리는 외세의 침략을 막아낸 것뿐만 아니라 고려의 심장부에 깊이 박혀있던 불신의 가시를 뽑아내는 정의의 실현이기도 했습니다. 승리 이후 조정은 분열의 씨앗을 뿌렸던 이들에 대한 단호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가의 안위를 위협했던 이들의 행적은 명명백백히 드러났고 그들의 운명은 역사 앞에 엄중히 심판받게 되었죠. 이는 겉으로 드러난 전장의 승리만큼이나 중요한 내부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 과정이었습니다. 고려는 이 뼈아픈 경험을 통해 국가의 근간을 해치는 행위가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깨달았을 겁니다. 어쩌면 강감찬 장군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단순한 전쟁 영웅을 넘어 국가의 기강을 바로 세우고 분열된 민심을 하나로 모으는 진정한 지도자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다지게 된 것이 아닐까요? 그의 존재 자체가 흔들리던 고려의 굳건한 정신적 기둥이 되어주었으니까요. 그의 지략과 굳건한 신념은 외부의 거대한 적뿐 아니라 내부의 시기와 방해 공작이라는 이중의 난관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강감찬 장군이 구주대첩에서 보여준 탁월한 리더십은 단순히 병사들을 지휘하는 능력을 넘어선 것이었죠. 그는 국가의 존망이 걸린 위기 속에서 개인의 안위나 파벌의 이익에 눈이 멀었던 이들의 사사로운 욕망을 꿰뚫어 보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고려의 미래만을 생각하며 단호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이야기의 정점이었을 겁니다. 압도적인 적의 군세와 함께 아군 내부의 불협화음까지 극복해낸 그의 모습은 당시 고려 백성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카타르시스와 전율을 안겨주었을 테니까요. 그야말로 모든 역경을 뒤엎고 국가의 운명을 결정지은 위대한 승리였죠. 그의 승리는 단순히 거란군을 물리친 군사적 쾌거를 넘어 분열된 고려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고 미래를 향한 희망을 밝힌 위대한 복수이자 정의의 실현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강감찬 장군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전해줍니다. 국가적 위기 앞에서 외부의 적에 맞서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내부의 분열과 갈등, 그리고 배신이라는 인간 본연의 어두운 그림자를 어떻게 극복하고 단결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겠죠. 진정한 리더십이란 단순히 외부의 위협을 막아내는 것을 넘어 내부의 혼란까지도 포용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내는 능력에서 비롯된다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영웅의 자리에 서기까지 그가 겪었던 인간적인 고뇌와 정치적 역경들은 영웅 또한 우리와 같은 인간적인 번뇌를 겪으며 탄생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주지 않나요? 그가 남긴 발자취는 단순한 승리의 기록이 아닌 시대를 초월하여 진정한 지도자의 덕목과 국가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고려는 이 전쟁과 내부 갈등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고 강감찬 장군의 이름은 고려의 자부심으로 영원히 빛나게 되었죠.
그의 삶은 역사의 한 페이지를 넘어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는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